아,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남쪽 지방에는 벌써 찔레꽃이 피었다고 하는데, 이곳 강원도 산골짜기에는 이제 겨우 찔레순이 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삼송이 지난 겨울까지만 하더라도 급성 당뇨로 인한 급성 신경경색을 앓아가지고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laughs> 그동안 꾸준한 식단관리와 운동을 통해서 공복 혈당은 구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이 되어 있고, 당화혈색소도 육 점 이 퍼센트로 거의 정상 수준에 도달을 했습니다. 물론 병원 처방약을 꾸준하게 복용을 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동안 당뇨에 좋다고 하는 자연약초들을 꾸준하게 섭취를 한 덕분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조리대로 차를 끓여 먹는 것과 뽕나무 뿌리 속껍질인 쌍근백피로 차를 끓여 마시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바로 이 찔레순을 가지고 차를 끓여서 당뇨를 한번 다스려 보려고 그럽니다. 천연 인슐린이 여주의 열한 배에 해당이 되어서 뽕나무 뿌리 껍질하고 찔레 뿌리를 같이 섞어서 달여 먹으면 당뇨에 특효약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삼송과 함께 찔레순을 뜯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사실 약성분은 뿌리에 많이 있는데 봄에는 영양분이 전부 위로 올라가고 새순을 따먹는 게 더 좋습니다. 어릴 적에는 새순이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 요걸 툭 끊어갖고 질겅질겅 씹어 먹기도 했는데 사포닌 성분이 있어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 방지도 해준다 안합니까? 비타민 성분도 많아갖고 얼라들 성장 발육을 촉진시켜주는 효능도 있고요. 천연 인슐린이 여주의 열한 배가 되어갖고 당뇨에는 바로 적방입니다. 요 찔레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 먹어도 되고 전을 부쳐 먹어도 맛이 참 좋습니다. 오래 두고 먹으려고 하면 역시 장아찌로 담아 먹는 게 좋고, 말리거나 덖은 후에 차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찔레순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줄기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끼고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먹을 만큼 적당히 채취를 한 것 같네요. 베네키 아지트로 돌아와서 손질을 하는데 차로 마시기 위해서는 닦는 작업을 해 주겠습니다. 한 일곱 차례 정도 닦았다 식혔다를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남겨둔 소량으로는 전을 부쳐 먹으려고 하는데 아지트 주변에서 채취한 부추, 방아잎, 머위, 땅두릅 등을 섞어서 반죽을 한 후에 전을 부쳐 주겠습니다.
<laughs> 하룡점정. 방금 채취한 진달래 꽃잎으로 술을 놓아주겠습니다. 와, 이거는 음식이 아니고 바로 예술작품입니다. 고마. 삼송 어부인 솜씨가 정말 놀랍습니다. 그죠? <laughs> 땅두릅은 따로 전을 붙여줍니다. 차를 끓일 때는 말려놓았던 상금백피와 찔레 열매도 엮고 덮은 찔레순을 넣은 후에 대추 세 개 정도의 물 이 리터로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두 시간 정도 달인 후에 페트병에 담아갖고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수시로 마셔주면 되겠습니다. 시원한 당뇨차 한 잔과 함께하는 찔레순전. 와, 이거는 완전히 봄을 먹는 기입니다. 고마. 구수한 향도 일품 그 자체네요. 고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봄을 찾아 한번 나서볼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